안녕하세요. 코인판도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코인은 하이브코인입니다. 하이브는 블록체인을 이용해 발행한 모든 송장을 기반으로 중개 역할을 하는 암호화폐인데요. A가 물건을 구매할 때 B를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가정시 B의 역할을 하는 게 하이브코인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이브는 다른 코인 마이닝 역시 가능한데 하이브의 마이닝 장비는 이더리움, 모네로, 지캐시를 포함하여 비슷한 코인들 채굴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이브는 웹 삼 점 영 기술을 도입하기 위해 현재도 개발 중에 있고, 하이브 코인은 국내 거래소에만 상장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일반 김치코인이라고 보긴 어렵지만 업비트를 제외하고 중국 거래소에서도 거래량이 많은 편이기 때문에 국내의 물타기로 단기적으로 언제든 상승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개발하고 있는 삼 점 영 기술이 완성 단계에 진입하면 다시 한번 상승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편이고 가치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장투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천이백오십 원 위에서 시초가 마감해준다면 진입매수 타점으로 분할 진입해서 분할 매도로 익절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정확성 없고 무분별한 정보들이 많은 시점에 혼자 대응하면서 손실보지 마시고 하이브 코인 외에 다른 종목 추천이나 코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링크로 소통방 입장하셔서 타점과 대응 방법에 대한 정보 얻어가세요.